최고 수준의 고수들은 모두 극도로 단순한 존재다. 창업 멘토 웨이차오에게 누군가 물었다. 사람이 성공하려면 어떤 특질을 갖춰야 하는지. 웨이차오는 깊이 생각한 후 다섯 글자로 답했다. 변태적으로 단순하게. 진짜 대단한 사람들은 복잡한 기법을 쌓아올리는 게 아니라 겹겹이 쌓인 겉모습을 꿰뚫어 사물의 본질에 바로 도달하고 가장 직접적인 방식으로 돌파한다. 고수의 무서운 점은 마음을 휘감는 복잡한 문제와 방대한 일들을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로 분해해내는 것이다. 단순해야만 불필요한 방해를 피하고 진정한 집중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단순해야만 제한된 에너지를 하나로 모아서 한 가지 일을 극한까지 해낼 수 있다. 최고 수준의 고수들은 예외 없이 모두 극도의 단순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다. 극도로 단순한 사고로 겉모습을 벗겨내고 핵심을 바로잡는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문제에 복잡한 껍데기를 씌우는 걸 좋아한다. 어려운 전문 용어로 의견을 포장하고 번거로운 절차로 일을 진행하며 지엽적인 장식에만 집착하면서 정작 문제 해결의 핵심은 건드리지도 않는다. 이런 겉보기에 그럴듯한 방식은 본질적으로 본질을 회피하는 것이다. 겉모습에서 헤맬수록 복잡한 상황에서 길을 잃기 쉽고 결국 바쁘기만 하고 효과 없는 함정에 빠진다. 극도로 단순한 사고의 핵심은 방해되는 정보를 능동적으로 걸러내고 수수칼처럼 겉모습을 도려내어 문제의 근본을 직격하는 것이다. 그는 모든 면을 다 챙기려 하지 않고 먼저 이 일의 핵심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장애물이 어디에 있는지 묻고 근본부터 돌파구를 찾는다. 이런 단순함은 얕은 게 아니라 복잡함을 꿰뚫어 본 후에 명료함이다. 핵심을 잡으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매듭의 핵심 고리를 푸는 것처럼 한 번에 풀린다. 옛사람이 말했듯 작은 것을 보고 큰 것을 안다. 역사를 읽어보면 사고가 단순할수록 혼란 속에서 명확한 방향을 찾을 수 있다. 둘째, 목표를 극도로 단순화하여 복잡한 것을 덜어내고 한 곳을 깊이 파라. 적지 않은 사람들이 목표는 많을수록 좋다는 착각에 빠진다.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힘을 쏟으려 하면서 수많은 자질구레한 요구까지 다 챙기려 하고 전면 커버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에너지의 한계를 간과한다. 사람의 에너지는 한 컵의 물과 같아서 너무 많은 그릇에 나누어 부으면 각각 얕게밖에 안 찬다. 결국 모든 목표가 평범한 수준에 머물고 만다. 목표를 극도로 단순화하는 핵심은 일 퍼센트의 정수에 집중하는 것이다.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잡생각을 과감히 쳐내고 자원과 주의력을 가장 가치 있고 핵심 효과를 낼 수 있는 방향에 집중시킨다. 그는 더 많은 가능성을 포기한 게 아니라 얕게 맛보기만 하는 걸 거부하고 한 곳을 깊이 파기로 선택한 것이다. 하나의 핵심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투자하며 반복해서 다듬어가며 이를 극한까지 해낸다.
장자가 말했듯 뜻을 나누지 않으면 신에 응축된다. 진정한 돌파는 만 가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일을 만점으로 해내는 것이다. 에너지가 고도로 집중될 때 한 분야에서 깊이 뿌리내리고 높이 성장할 수 있어 결국 평범함에서 탁월함으로의 도약을 실현한다. 셋째, 감정을 극도로 단순화하여 내적 소모를 제거하고 실질적 행동에 집중하라. 살다 보면 문제와 어려움이 당연한 일상이다. 업무 좌절, 인간관계 마찰, 목표 차질 등으로 억울함, 분노, 불안 같은 부정적 감정이 생기는 건 당연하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감정과의 대립으로 인한 내적 소모에 빠진다. 감정에 빠져 자책하거나 불평과 고민의 에너지를 낭비하면서 감정은 허상이라는 걸 잊는다. 사람에게 주는 부담은 실제로 존재하는데 감정과 얽힐수록 에너지만 더 소모되고 상황은 더 나쁜 쪽으로 흘러간다. 감정을 극도로 단순화한다는 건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강한 사람도 부정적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감정과 행동을 분리할 줄 안다는 것이다. 억울하고 두려워도 감정이 행동을 주도하게 하지 않고 항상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잘할지에 집중한다. 그들은 감정을 지나가는 풍경으로 여기지 머물러야 할 정거장으로 보지 않는다. 문제가 생기면 왜 운이 나쁜지가 아니라 어떻게 해결할지를 먼저 생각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누가 옳고 그른지가 아니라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먼저 본다. 감정적 내적 소모를 제거해야 모든 에너지를 실제 일에 쓸 수 있고 부정적 에너지 소모를 차단해야 더 빨리 달리고 더 멀리 갈 수 있으며 진짜 강자로 살 수 있다. 빼기 법칙에서 말하듯 만 명 중 한 명이 되는 건 정말 어렵지만 구십 퍼센트 사람들보다 앞서는 건 상대적으로 쉽다. 이건 당신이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다. 오히려 당신은 빼기만 잘하면 된다. 여기서 말하는 빼기는 능동적으로 복잡한 걸 덜어내고 단순화하는 것이다. 사고에서는 겉모습의 방해를 빼고 핵심 문제를 잡고, 목표에서는 잡다한 분산을 빼고 핵심 방향에 모으며, 감정에서는 내적 소모를 빼고 핵심 실행에 집중한다. 최고 수준 고수들의 단순함은 타고난 둔함이 아니라 복잡함을 꿰뚫어본 후에 정제된 모습이고, 얕게 맛보기만 하는 대충함이 아니라 본질을 깊이 파고든 후의 여유로움이다. 당신이 단순함으로 복잡함에 대응하는 법을 배우고 극도로 단순한 사고로 본질을 꿰뚫어보며 극도로 단순한 목표로 에너지를 응축하고 극도로 단순한 감정으로 내적 소모를 줄일 때 당신은 집중 속에서 계속 발전해 나가며 언젠가는 자신이 원하는 고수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